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에이버추얼의 김태준 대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직 에이버추얼과 있어야 안전하다라는 컨셉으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도전 과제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이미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했다시피 엔데믹이지만 바이러스 재난은 꾸준히 일어날 거고요. 특히 공기 중 바이러스 감염 관리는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또 오른쪽에 보시면 이 안전한 공기에 대한 수요는 꼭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공기청정기 시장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스마트팜이라든지 어, 미래형 자동차 시장이라든지 그리고 가축 시장 등 다양한 어, 산업에서 이 안전한 공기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엔데믹 때문에 이 세이프 에어 시장이 십이조 원으로 어, 평균 성장률이 한 십사 퍼센트 정도로 급속도로 예, 성장을 하고 있고요. 저희의 핵심 기술입니다. 우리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가 아닙니다. 바로 여기 그 필터처럼 보이는 모듈을 만드는데요. 이 공기살균 모듈에 나노 금속이 코팅됩니다. 이 분야는 공기살균 분야에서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사용되지 않았던 기술 분야입니다. 그 주로 기존의 바이오 센서 분야에서 어, 활성산소 수치를 끌어올리는데 많이 사용됐던 기술을 그 이번에 지스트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아서 기술을 고도화했고요. 기존 광촉매 살균 모듈 대비해서 구십 배 효율을 달하는 것을 검증을 했습니다. 물론 코로나 바이러스나 기타 각종 공기 중 박테리아나 세균 검증도 마쳤습니다. 비교장표를 보시면 뭐 오존이나 뭐 플라즈마 방식 그리고 유브이 자외선 방식 등 다양한 살균 방식이 있는데 이게 과연 인체에 안전할까라는 이슈에서 제가 이 기술을 개발을 하게 됐고요. 저희 기술은 인체에 완벽히 무해한 공기 살균인데 가격도 비슷한데 공기 살균 효율이 구십 배에서 백 배 정도 높다. 그러면 안 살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 달 초에 킨텍스에서 삼성전자랑 같이 이 기술을 인정받아서 국무총리 표창을 수여를 했고요. 또 저번 달 말에는 두바이에 칠백사십만 달러 수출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한화로는 약 구십칠억 원 정도 규모고요. 그래서 오늘은 삼성전자에 조금 그 제안할 만한 그 기술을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가전제품입니다. 냉장고, 공기청정기, 식기세척기, 그리고 세탁기 등 살균이나 탈취가 필요한 모든 부분에 우리의 고효율 광촉매 모듈이 적용될 수 있고, 이미 벤츠랑 어, 브이피에스 그리고 퓨어 하베스트라는 해외 기업들에게 우리 모듈을 제안을 마친 상태입니다. 작년에는 매출 십오억, 올해는 삼십오억 원, 어, 확보한 매출이 있고요. 내년까지는 수출 물량을 모두 다, 어, 달성을 해서 백억 원 목표 매출을 목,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 투자 유치 A라운드로 이십억 원, 어, 유치 중이고요. 해당 투자금은 수출 대응 자금이랑 중동과 아프리카 시장 대응, 그리고 지속적인 알앤디, 어, 대응 자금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최근에 초격차랑 팁스에 선정이 됐어요. 그리고 글로벌에서는 어, 중동이랑 북아프리카 지역의 관계 영업과 그리고 마케팅을 책임져 주시는 직원분이 계시고, 어, 저는 최근에 또 중동, 미국, 베트남, 폴란드 경제사절단 다녀오면서 이제 또 새로운 시장을 어, 발굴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장표는 이 제가 조금 그려봤는데요. 가전제품에 우리 살균 모듈이 들어가면 어떨까라는 장표를 마지막 슬라이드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